진도준이 비자금 백억을 전액 기부하는 충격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간 순양의 왕좌를 둘러싼 승계 싸움 속 끊임없이 잔머리를 굴리며 호시탐탐 역전의 기회를 노리던 진동기는 매번 진도준의 반격을 온몸으로 맞닥뜨리며 짠내나게 구슬픈 재벌 이 세를 표현했는데요. 진동기는 계산이 빠르고 실리적임에도 아이러니하게 백상무 미신의 힘에 기대는 어이없고 순진한 모습으로 진도준에게 당했죠. 이제는 연민과 동정의 감정까지 불러일으켜요. 폭락장의 운명을 걸었던 진동기는 백억 원가량의 투자금을 잃었고 급기야 본인 손으로 순양증권을 진도준에게 넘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미라클 같은 투자회사도 정치자금 준비하냐며 그렇게 속고도 또 속아 넘어간 진동기는 누구한테 어떻게 전달을 해야 뒤탈이 없는지, 배달 사고 없이 주변에 흘리지 않고 먹여야 탈이 없는 거라며 아주 피리처럼 술술 불어댔죠. 진도준의 아버지 진윤기를 떠올리며 너희 아버지가 그런 거 알려줄 만큼 능력도 없고 여의도 바닥 샌님은 모르는 게 당연하다며 진동기는 자신이 우위에 있는 것처럼 굴었지만 순양가 중 제일 하수인 걸 본인만 모르는데요. 오세연은 진동기 부회장이 보기랑은 다르다며 소심한 샌님 스타일인 줄 알았더니 사람이 호연지기가 있다고 진도준에게 속아 넘어간 사실을 굉장히 흡족해했죠. 굽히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바르고 큰 마음, 그 순진한 성격 때문에 진도준이 사정없이 진동기를 후려칠 수 있는 것 같네요. 진동기는 그동안 비자금 조성 방법으로 화물차 한 대에 백억을 현찰로 만드는 차떼기의 진술을 보여주며 정치자금을 댔네요. 진도준은 불법 대선 자금을 전달한 혐의로 긴급 체포명령이 떨어졌는데요. 진도준의 약점을 잡았다고 생각한 진동기가 자신이 파놓은 구덩이에 스스로 들어가겠어요. 진도준은 예상대로 대선 자금을 대지 않았고 진동기한테 받은 비자금 백억을 사회단체에 전액 기부한 걸로 밝힐 수도 있는데요. 진도준에게는 차고 넘치는 게 돈이기에 진동기를 뒷목 잡게 만들며 한 방에 보내버릴 것 같습니다. 진동기는 기부금 내역으로 빽빽한 숫자가 적힌 종이를 들고 부르르 떨 것 같은데요. 망연자실한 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에게 기부금에 적힌 숫자 백억은 마치 사망 선고처럼 느껴질 것 같네요. 진도준은 유산에 눈이 먼 패륜 자식에서 이미지 메이킹해야 하지 않냐며 진동기에게 깐죽거리면서 열받게 만들 듯해요. 진동기는 은닉계좌를 만들어 검은 돈이 오간 행적이 죄다 걸려서 결국 감방 가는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여의도도 쑤시고 정부청사도 털어 그동안 내 돈 받아먹은 놈들 총동원해서 청와대 문을 두드려 빼달라 할 것 같은데요. 임원들 전화는 물론 자신이 직접 전화해도 피하기만 하는 청와대를 원망하며 청와대 미팅 주선이 그렇게 힘든 일이냐고, 그간 정치자금이네 뭐네 하며 가져간 내 돈이 얼마냐고, 작년 총선 때 가져간 돈만 해도 이번 사태는 다 막았을 거라며 거품 물겠죠. 원작 웹소설에서 진도준은 진동기의 거래은행을 철저히 조사하며 은행마다 부채가 얼만지 담보는 뭔지 지점 단위까지 추적하는데요. 한국 미라클 자금을 은행에 예치하며 가장 최적의 타이밍에 전량을 빼버리면 은행이 정신을 못 차리겠다며 웃어 보입니다. 비아이에스 비율, 즉 자기자본 비율을 맞추지 못한 은행은 악덕 사채업자보다 더 흉폭하기에 사채업자는 개인을 파멸시키지만 은행은 기업을 파멸시킨다는 것을 보여주죠.
진도준의 이전 목표가 순양카드였다면 이번엔 제대로 대어를 낚을 생각이라며 목표는 회사가 아니라 사람이라고 해요. 우리 둘째 큰아버지 참 열심히 일하셨는데 이젠 좀 쉬셔야겠다고 완전히 은퇴하시던가 계속 부회장직을 맡고 싶으시면 진동기가 자신의 밑에서 전문 경영인으로 머슴처럼 일해야 할 거라 말할 것 같은데요. 진동기는 벼랑까지 내몰린 상태에서 이 와중에도 자신의 위기가 형님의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며 속물근성을 보여줄 듯해요. 진영기의 음침한 눈빛이 은행보다 더 두려워 썩은 동아줄이라도 잡는 심정으로 진영기를 찾지만 각자 제 앞길에 놓인 돌은 본인이 치우면서 가자고 너만 힘드냐고 나도 도준이 때문에 죽겠다며 형제간의 등을 돌리며 선을 제대로 그을 것 같아요. 처절함의 종지부를 찍으며 찌질함의 최고봉을 보여줄 다음 회가 더욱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